절기 소서인 오늘은 전국 곳곳 장맛비가 찾아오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오늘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강원도는 종일 구름만 가끔 지나겠습니다. 반면 남부지방은 강하게 발달한 장맛비 구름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비가 내리지 않는 수도권과 강원은 곳곳으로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작은 더위라는 뜻의 절기 소서의 이름에 맞게 오늘도 무더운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오늘 한낮 기온 서울과 춘천 33도, 강릉이 32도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부터 내일 오전까지 남부를 중심으로 굵은 장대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을 동반해 시간당 30에서 60mm 안팎의 강한 비가 세차게 쏟아질 수 있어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내일 오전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는 내일 오전 비가 소강에 들었다가 내일 밤부터 모레 아침까지 다시 장맛비가 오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이 23도, 강릉이 22도, 대구는 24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이 31도, 원주가 33도, 부산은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항공 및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주말 중부지방에는 소나기 소식이 나와 있는 가운데 다음 주에는 소나기가 자주 찾아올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